의장이 어딘가?
이정재 씨, 찍지 마. 카메라 지워.
아니 의장이 돼가지고 의정 활동을 방해하는
아니 냅둬보라 찍으라고.
지우라고.
아니 냅둬보란게.
아니 의장이 노관규한테 통킨 것이 있는가 봐. 약점이 있는가 봐. 벌벌벌 떨리. 그냥 몰라 의장 나와. 꼴값을 하고 있어.
우리 주민을 두세 번 만나준다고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만나지도 않고.
아이고 정말로 노관규가 국장이라는 것이 진짜 저런 수준을 갖고
왜? 지금 가지고 어?
노관규가 국장 승진시켜줬어요?
시켰지. 그러니까 살살 비고 그 아부하고 자빠진 까, 까불 안 될 것들이 까불 안 될 것들이 네가 까비나 되냐?
아니 의장님 만나고 가요. 우리를 두세 번 만난다 그랬는데.
알지도 못하고 우리보다 더 모르는 것이. 지식도 공부 좀 해. 무슨 국장이 저따위야.
나 의장님 만나고 갈 거예요. 아니 두세 번 만난다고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죠. 못 따라요. 오늘 만나주세요.
예, 날짜 절대 안 잡아줘요. 지금 맨날 전화해도 이리 핑계 저리 핑계. 아니 뭐 임금님이나 돼. 시장도 안 만나죠. 국장도 안 만나. 뭐 의장도 안 만나. 어? 세금이 아까워. 저런 것들은 다 뭐 회의 소집해가지고 뭐 한다고 정말.
저기 추승환 팀장님도 계시네. 아니 추승환 저기 누구야 지금? 어?
아이고 진짜 사지가 발발 떨리네 자기들.
자, 팀장님.
진짜.
진짜 어이가 없어.
강경삼도 가십시오. 우리는 의장님 만나고 갈 테니까. 어떻게 의장이 의원들이 의정 활동을 방해합니까? 열네 명이 서명을 해가지고 행정사무조사를 하라고 올렸는데 왜 그것을 올리지 상정하지 않습니까? 이게 제대로 된 의장입니까?
이게 순천시 의회 수준이야.
집행부의 시녀입니까?
수준. 수준이 낮아.
집행부의 시녀예요? 왜 시녀가 돼야 됩니까?
한글을 모르게 그래. 한글로 써야지. 한글로 써야지, 영어로 써야지.
한우를 저기 정여사님 쳐다보네.
한글을 모르면 이거.
진짜 수준 미달들이 전부 다 뭐 의원이라고 앉아가지고 진짜 의장이라고.
다 가세요, 다.
이성조 있잖아요, 이성조. 어? 아, 저분? 아, 아, 그러시구나.
의장이 어딘가? 아 진짜 열불나네.
아니 무엇이 두려워서 행정사무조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불법을 저질렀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거수기 소리 듣지. 어? 정신 똑바로 차려. 의원 빠지만 알고 다니지 말고. 추접스럽게 어디서 빠지는 알고.
저기 광역자원화 시설 팀장님 한, 한 말씀 하시지 그러세요? 추승환 팀장님? 네? 추승환 팀장님.
모든 기획.
광역소각장을 왜 해요? 순천시에 왜 광역소각장이 필요한가요? 말씀 좀 해보세요. 네?
의장님 나와주세요.
의장 어디 있는가 지금?
추승환 팀장님, 광역소각장이 왜 필요합니까?
저 안에 있어요.
말해보세요. 어?
아니 의원들이 행정조사하겠다는데 왜 의장이 안건을 상정을 안 해? 의장이 왜 안 해?
광역소각장을 왜 만들어요, 순천시에?
아니, 의장 만나고 갈게요.
용경이랑
아니, 우리가 그때도 속았잖아요. 그때 국회 갔잖아요. 두세 번 만나준다 그래가지고.
연락도 없어요.
여기 그 저, 저 우리 저 송인섭 정무원이랑 우리가 기회를 저 의장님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볼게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어요.
뭘 마련해요?
그, 아, 그, 그렇게라도 할 수 있으면
정말이에요.
상관이요. 뭔 상관이에요?
해야지. 여기서 소리, 소리 지르려 백 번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일단 갑시다.
아니, 일단 나오라고요.
나올 것 같습니까?
아니, 만나고 가게요.
아니, 밥 먹으러 가려면 나오겠죠.
다른 분들 다 가세요. 다른 분들 다 가. 관계없는 사람 다 가고.
우리가 들어갑시다. 어디 있는가?
아니, 쳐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있어요.
아니, 아니, 지금 자, 자꾸 이러면은 또
밥 먹으러 가려면 나오겠지. 계속 따라가자고, 계속.
자꾸 이런 것이 아니에요.
곤란해요, 곤란해. 나도 입장이 곤란해지고.
아니, 본인 입으로 그랬다니까요.
그래봤자 기자들.
본회의 일어나기 전에 두세 번은 만나주겠다고.
이거 이제 그 다시 그 다시 한번 나와보고.
그런 사람이 어디가 의장이에요. 의장 자격이 없지. 본인 입으로.
그럼 언제 만나달라 약속 잡아주세요.
본인 입으로 이야기를 했다니까.
언제 약, 언제 우리를 만나주려고 약속 잡아주세요.
약속만 잡아 나오세요. 나오라 그러세요. 약속만 잡고 가게 그러면.
그거 나, 나한테 지금 갖고 언제 만나주려니까 했으면 진작 만나, 안 만나봤어.
이게 주무관님한테 뭐라 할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걸, 그걸 차후에라도 조율을 한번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소리 지른다고,
의장이 나오든지 아니면 거기 국회의원 보좌관이 나오든지 둘 중에 한 명이 나와서 대답을
근데 차호가
소리 지른다고 만나주면
해줘야지.
차호가 없어요.
계속 안 만나요.
사진 찍지 마세요.
아니 뭐 사진은
아니, 찍어도 상관없어.
마세요. 사진은 찍어야지 보호받지.
찍어 찍어 상관없어.
사진은 찍어야지 보안관이 우리가
자기에게 유리하게 하잖아, 저 사람은.
아니, 냅둬. 저기 기자잖아. 기자가 사진 찍는다는데 막으면 안 된다니까.
선별 선별적 기자, 선별적 기자예요. 선별적 기자.
의용 기자, 의용 기자.
지 마음에만 드는 어용 기자.
찍으라고 해.
시장 기자잖아.
하다못해 지역구 이한계 이한계 온다 안 만나줬는데
아, 케이비에스 나오셨죠? 지난번에 어, 지난번에 우리하고 그 의장하고 저 약속을 했거든요. 본회의 전에 반드시 우리 그 시민들하고 두세 번 만나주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차일피일이 미루고 본회의장이 바로 오늘 발, 그 시작된 거예요. 이거 시민 우러운 거 아닙니까? 순천시 의장입니다. 시의원도 아니고.
의장님 말이니까 믿었죠. 의장님이 거짓말 하겠냐.
아, 잠깐만. 아, 오늘 이거 보십시오.
상정 안 하고.
시, 그 시의장 빼고 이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시요 시요.
시의원이, 시의원이 있는데 그 중에 열다섯 분이 거실 상, 어, 상정을 했어요. 오십육 퍼센트가 이 거실을 상정을 해달라고 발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의장이 직권으로 보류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그것도 민주당, 그 다음에 그 각 정당 의원들이 다 포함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합의를 한 건을 국회의장이 자기 마음대로 직권 보류를 해버렸어요.
시의장.
시의장이.
국회의장님은 그렇게 높은 높은 사람이.
시의장이 직권으로 이걸 보류를 해버렸다고요. 이게 말 된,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안, 안 그렇습니까?
시민들이 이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어용 기자들이 안 써요. 안 쓰니까 기자님들 계시면 좀 다 써주세요.
순천 시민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명 중에 오십육 명의 의견을 무시한 거예요. 이것은.
아니 이런 어용 집단은 필요가 없어요.
아니, 순천시에 광역소각장이 왜 필요해요?
우유고 뭐고.
순천시 쓰레기 발생량을 보십시오.
아, 나선호입니다. 예, 선호. 예.
그동안에 발사가 있는데 왜 뭐라고 뭐 발전지 있다고.
아, 직책은 없습니다. 아, 이거 우리 모임이요. 아, 우리 모임 직책에 조사과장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잘 쓰신 잘 쓰신 분.
그러니까 말을 말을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서 반은 당신들 뿐이고 반은 범이여.
국가정원역 쓰레기 소각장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안
반대
아니라고.
올라온다니까요. 기사가 안 올라와요. 기사가.
범시민연대
아이 참.
기사가 안 올라온다니까요.
조사국장 나선호입니다.
눈을 크게 떠봐도 없어요.
어영 기자라고 뭐 손을 붙일 수가 없지.
아니 기사가 안 올라오니까 그러죠.
그때 우리가 만났을 때는 어, 의원들이 이걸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내가 의장으로서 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했죠. 근데 의원들이 했잖아요. 이번에 사인해갖고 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의장이 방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저희들 두세 번 만나서 항의를 하겠다고 분명히 했는데 지금 만나지도 않고 의장이 이렇게 거짓말해도 되는 겁니까?
우리는 약속대로 계속 신청만 하고 면담 신청만 하고 기다렸어요. 차일피일 미루더라고요. 국회의장이 나오시든지 비서실장이 나오시든지 시의장이 나오시든지
아, 시의장. 오늘 뭐 잘못 그러니까
오늘 국회로 국회 가서 아니요 국회 가서 말을 못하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국회로 보내야 돼.
비서실장이라도 나오시라고 그래요. 그래야 면담이 되지. 면담 요청 날짜를 잡지.
행정사무조사가 뭐가 어려운 겁니까? 해야죠. 왜 그걸 안 하냐고요.
당연히 해야지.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두려워서 안 하는 겁니까? 행정사무조사를.
뭐 두려운 게 있나 봐.
아니, 이십, 이십팔만 시민 중에 대표자들 열다섯 명이 모여서 발의를 했는데 그걸 직권 보류시켜버려요?
너무 너무 두렵죠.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강영구 의장님 나오세요.
강영구 의장을 탄핵하라! 탄핵 사유예요. 이것은 분명히 탄핵해야 됩니다.
아니면 의장직을 내려놓든지 못하겠으면 회계한당 관을 쓰면 가게 버리세요.
아니, 사정 있으면 만나서 정정당당히 이야기를 하든지.
탄핵 사유입니다. 이거. 의장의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탄핵 사유입니다. 탄핵해야 됩니다.
저랑 이야기 하셨거든요, 위원장님.
아니 일단 만나고 갈게요.
아니, 보낸, 보낸, 보낸 전에 우리를 만나주겠다고 약속을 하셨다니까. 그러면 약속을 어겼으면 본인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든지 그 대표 그걸 그것이 보좌하는 비서실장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든지 둘 중에 누구는 나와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잖아.
우리는 말을 안 하고 아예 그냥 그것이 의장 역할 못한다고 내려놔야지.
조용하셔서 어디 가신 줄 알았네요.
깜짝 있는 사람이 하면 안 되지. 시민이 피해를 보지.
그러니까 되지도 않은 사람들이 지금 앉아가지고.
아, 의장, 의장 한 다음에는 이제 그것이 정치권에서 물러난 다음에 그래서 청백장을 부르는 거야.
찍으라 그래. 지금 매도 안 해. 요런만 매도 안 하잖아.
뭐야 도대체. 그동안 어? 몇 번 그 시기 저 어? 시의원이 돼서 나라 욕을 먹었으면 거기에 대한 정당한 말을 해줘야지 시민들한테.
아까 그렇게 가고 있잖아. 기자들 많이.
우리는 못 가 오늘.
아니 안으로 들어갔지. 카메라 들고.
시의장을 국회의장까지 상승을, 응? 신분 상승을 시켜줬으면 얼굴이라도 내비쳐야지.
국회의장에 그 사람 꿈인데 그렇게 미리 해주고요.
아니 이제 정계 은퇴한대요.
아, 정계 어떻게 한대?
예, 그게 관례랍니다.
안 된디.
무슨 관례가 그런, 무슨 관례가 그런 관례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의장하고 나면 관례로 물러난대요.
의장하고 나면
저 아까운 자리를 어떻게 물러난다요?
그래서 물러난, 어, 이런 말도 있어요. 물러난다면 각서 쓰고 의장 됐다는 말도 있어요.
꼭 가야지, 밥 먹어야지.
강아지 맨 기자도 여기 들어갔는데. 아니, 의장 나오면 잠깐 만나고 가면 돼.
아니 왜 못 나와요? 왜? 뭔 죄를 져서?
죄를 많이 졌지 지금.
아니 몸집도 있고 그러니까 한 끼 굶고서는 못 살 거야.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라고.
누구십니까? 기자님들 드리려고. 기자님이
끌어내라고 하세요.
들어도 돼요, 들어도 돼요.
만나주던지 끌어내라고 하세요.
아니요, 의원들이고 의장이고 자격 없으면 싹 사표내 전부 다. 자리만 차지하고 있지 말고 세금 납입하지 말고.
뭐야, 시장까지 이하 어? 수백 명, 백 명 가까이를 불러다 놓고 어? 채 한 시간도 안 돼서 끝내버려?
혹시 궁금한, 아, 저 상수는
그것도 기껏 발대표 한 명 있는데 중간에 뚝 잘라서?
아, 이거 읽어봐야 돼.
이건 말도 안 되는.
아니, 시장도 안 만나주더만 이제 의장까지 안 만나주구만. 어? 시장도 일 년이 넘어도 한 번도 한 번도 안 만나주더니 이제 의장까지 안 만나주구만.
그러면 저 우리 사무장님 오셔서 삼 분 안에 말씀하시고 가시죠.
그래요.
날짜 이제 약속 잡고.
아니 우리도 배고파요.
궁금해요.
나는 또 네 아침에 시간을 잘못하고 빨리 와가지고 배는 고파.
안녕하십니까. 예.
기자도 아니고.
아니, 그, 거시기 국장님, 국장님이 나서실 일이 아니고 저기 저 의장님하고 의장님이나 의장님 비서가 와야
아니 우선 이제 우리 의장님 안 나오시니까.
신세진 비서관님 불러주세요.
일정을 면담 일정을 합, 합의할 거 아니에요.
신세진.
그 두 분이 우리한테 약속을 하셨다니까요. 국장님이 약속을 한 게 아니고 두 분 중에 한 분 나오시라고 하세요.
신세진 비서관님 불러주세요.
직권으로
예. 자기가 의장이 그렇게 깨끗한 거래해버려요.
아니, 강용국 기자님. 면담을 세 번 해주기로 했는데 한 번밖에 안 해줬다니까?
그리고 청경 아저씨는 가셔도 돼요. 우리 절대 힘으로 안, 힘 안 쓸 테니까. 예? 그리고 경찰들도 거시기 한 버스 오셨다는데 그 해도 됩니다. 큰일 안 나요. 우리 만나줄 때까지 마, 만나고 밥 먹으러 갈 때 계속 따라다닐 거예요. 만, 언제 만나줄 거냐고. 그 이야기 말 할 거라고.
비서관님 나오셔가지고 면담 일정 잡아가지고 면담 날짜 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네. 수건 좀 갖다 주지.
배고프다고, 배고, 배고프다고 음료수 갖다 준 사람은 흑현배했다고.
아, 여기, 여기 음료수 좀 줘요. 땀을 너무 많이 찍찍 흘리고만 땀을. 더우니까. 너무 더우신 것 같아.
아니 원래 드셔.
땀 좀 닦아야 되겠다.
더운 게 아니고 아까 국회의장이라고 말해놓고 술 왔어.
아니, 아니 이정철 기자님 수건 좀 줘, 수건 좀.
술 와서.
너무 땀을 많이 흘린다.
뭔 수건을 더운가?
아니, 수건 좀 줘. 너무 땀을 많이 흘리시구만.
찾아볼게.
짠하다 진짜.
누가?
저 이정철 기자님 땀을 너무 많이 흘리잖아.
누구? 어, 뭐 자기 할 일인데 뭐 또 하겠지.
우리 이렇게 착한데. 땀 좀 닦아요. 땀을 너무 많이 흘리구만.
요, 요거, 요거 한 잔 드시고 하실래요?
아니, 괜찮아요.
네, 드시고 가세요.
뭔 땀을 자꾸 흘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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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우리들 입장에서도 답조 드시오.
예. 가, 자기 할 일 하는데 뭐라고
우리들 입장에서도
이게 손수건 역할을 해서.
하지 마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들 입장에서도 떠들어.
이게 손수건 역할을 좋아.
그, 좀 한마디 합시다. 저 우리 국회, 국회의장이 아닌 순천시의장께서 우리하고 본인 그, 뭐, 뭐, 뭐라고 그러죠? 그 시기 저 의장 되시고 나서 첫 번째 인사하시는 그 자리에 그 짧은 시간을 내셔가지고 우리에게 직접 본회의 전에 두세 번 더 만나셔서 이 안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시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어요.
짜장면 여기서 시키자. 사장님.
예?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에 수차에 걸쳐서 면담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의장께서는 이런저런 말도 이런 방구도 없이, 예? 이런 사정이 있어서 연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말도 없이 본인 단독으로 그 약속을 저버렸어요. 이런 사람이 순천시 의장을 하고 있어요. 이십팔만 대표를.
여기를 뚫고 나갈 용기가 없는가 보지. 지은재가
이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종철 기자님? 예?
오.
이 글도 좀 써주세요. 예?
알겠지.
계속해서 한쪽 편만 들지 말고. 그러면 언론을 정확히 보겠어요?
원래 안 그랬다며 이종철 기자님도.
어? 반대편 이야기도 들어주고 또 자기가 밀고 있는 거시기, 응? 쪽도, 응? 기사를 써주고 이래야 되는 게 기자 아닙니까? 왜 우리 이야기는 한 번도 안 써줘요?
신세준 비서관 오시라고.
예?
저기요, 제가 여보세요?
강영구 안
저기 제 말 좀 좀 들으십시오. 제가 의사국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저 우리 운영위원장하고 얘기를 해서 한 대표분 네 분만 면담을 잠깐 하시고 다음에 우리가 일정을 잡아준다는 이런 얘기를 하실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네 분만. 예,
네 분이 아니고 열 명 왔는데 우리 네 명이나 가면 다 같이 그래야죠.
아, 그럼 이렇게
우리, 우리, 우리 절대 힘 안
아, 열 명 왔는데 뭐 백 명, 아, 백,
아니,
쓴다니까요.
아, 백 명이나 써야
네 명만, 네 명만 이야기하고 그 뒤에 조용히 서 있던지 할게요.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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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우리 열 명 왔는데
이제 대표분 한 네 명만 들어가면 얘기를 하세요.
아, 알았어요. 형님, 형님 그렇게 합시다.
들어가.
형님 그렇게 합시다. 네 명만 갑시다.
그러니까 열 명 왔는데 뭐 네 명 잡고 있고 그래.
응.
얼른 들어가. 총무님.
마상걸 총무님 오십시오.
아, 뭐?
부회장님 들어가세요. 부회장님.
그 이야기를 일단 해보, 해보죠.
들어가, 들어가.
어디 갈까요, 실장님?
부회장님 들어가세요.
아, 야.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단 이쪽으로 오시랍니다. 둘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의장을 직접 만나러 가는 게 아니고, 나머지는 의장, 의장하고 비서실장하고 어디 나간지 좀 지켜주세요. 여섯 분 여기서 지키고 있고, 네 명은 가서 이야기 나눕시다.
누구랑 누구랑 나 아까
한, 한 번 누구세요?
의장이 올라.